아, 렉 뭐야.
시방인데 렉이 걸린다.
아, 벽걸 안 꼈네. 뭐 한 분당 오 초쯤 나오겠네.
스나.
제가 제가 백이십 초 할 테니까 님이 한 육십 초 정도 하세요.
저격, 저격.
<clears throat>
프리드 십 초. 두 개예요? 아니네.
아, 아.
아, 이거 진짜 견제 벌써 들어갔네.
<laughs>
<laughs>
아, 미치겠네.
아, 파커, 씨. 검기 각인데요. 아니네.
아, 이분, 이분도 견제 들어갔네.
어, 어?
<laughs> 왜요?
죽을 뻔했어요.
아.
아, 라비.
스나 꼭 말해주세요.
<laughs> 까, 까비씨.
<laughs> 스나, 스나.
스나, 스나, 스나.
스나, 스나. 어, 씨발, 뒤집어. <clears throat>
까비. 아, 파커 거리 개 길어. 아.
짜증나, 진짜. 수구리 스나.
어, 어, 스나 나이스.
오.
어, 바랑님 양심 있으시네.
이것도 검, 검기 각.
어차피, 검기. 아, 뭐야, 해도 나갔어. 해도 주세요.
어, 저도요.
아, 헤로 쿨인데, 아, 옷을 뽑아본다. 뽑았어요.
스나, 스나.
와, 스나 날라오는 게 보이네.
스나, 스나.
어.
끝에 있어도 보이긴 해요, 저, 저 파동 같은 거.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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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저, 저기, 씨발. <laughs> 쌍불알 미친. <clears throat> 스나.
아, 참. 해, 헤로 나갔다.
아, 나이스. 아, 딜을 못하겠네.
바인드 십칠 초.
이거 리턴하면 안 되거든요?
아, 멀어.
격이요.
아. 찍기. 스나. 어, 뭐야.
긴버프.
<laughs> 오리가 스나네.
버프.
스나 한 번 더.
스나, 스나. 바인드 할게요.
어, 네.
바인드 썼어요. 아, 씨발, 웨퍼 안 눌렀다.
님들 쌍파운틴. 나이스.
수수구리.
아!
아, 씨발. 서로 보였어. <clears throat>
어, 엠버 안 눌렀네. 지금 눌러야지.
위투.
수구리.
수구리.
이게요.
스나.
스나. 어.
어떻게 살았냐?
이것이 선물방.
이게 스나.
스나.
슬슬슬.
와, 이걸 주네.
파운틴 왜 이렇게 투명해, 씨발. 투명, 투명이니까. 아, 미치네.
검기.
검.
실,
네?
아. 어, 본 거 아닌가?
네.
어, 나가기 눌렀어. 아, 이거 패치 좀 해봐.
나갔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나가면 못 깨요, <laughs> 지금 나가면.
<laughs>
아, 뺏길 바에 나가겠다.
아니,
무서운 분이었네.
칠흑에 눈이 멀으셨네.
<laughs>
근데 이럴 때 뜨더라고요. 안 뜰 것 같이 하는.
아, 뜬 건 피었고요.
<laughs> 다시 뜨자.
벤젠스 킨다.
수고리.
아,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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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아, 좆됐다.
공기, 저격.
쓰나?
오, 님 고수?
아니, 해도 나갔어요.
저 해도 사십사 초. 이거 극딜 때 줄 수 있었, 아니, 극딜 때 못 주네.
저분 저항일걸요?
아니, 저 해도 저항 칠 분이에요.
칠 분이요? 확인.
저랑 같이 빠진 듯?
아, 집중해야겠는데? 네, 네, 이어링.
<laughs> 아주 그냥 먹으셨네.
십 초 전.
네.
오늘 뜨면 좀
링버프 쓸게요.
아, 존, 아, 존나 아파.
억울할 것 같긴 해. 쌍불알.
네?
곧 되죠?
bind 할게요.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끝나고, 끝나고.
아, 아, 걸려, 아, 걸렸는데. 아, 저, 아, 아, 씨발.
아, 아, 힐 주고 있어, 힐.
아, bind, 아, bind 조진 것
아, 기,
뭐야, 이거.
같은데?
나, 나, 날라가는데?
힐 주세요.
힐 줬어요. 맵팍 지금 올렸어요?
bind 조졌어. 이거 금방, 이거 빨리 풀려요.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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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숙여, 숙여, 숙여.
아니, 금화 계속 눌렀는데.
기절이?
아니요? 그, 용이 스킬 쓰고 있어서 금화를 안 썼어요.
아, 존망했다.
아, 돌아와서 해야지.
님 살면 해줬음. 아, 아니다. 쿨, 쿨이랬지.
저 해도 필요 없어요.
오케이.
네. 한번 누워있을게요.
네.
명상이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거 곧 저희도 찾게 될. <coughs>
<laughs> 경기 한번 보고 일어나고 싶은데.
그럼 검기 한번 빼죠?
제가 빼고.
어떻게 빼요?
수구리, 수구리.
저 이제, 이제 검기 쓸 거임, 저기서.
이렇게.
안 쓰네? <laughs> 까비.
아, 거기 있으면 너무 애매해.
한번 여기서 쓸 것 같은데? 아, 좀!
찍기, 찍기.
왜 안 쓰냐고.
와, 씨발.
오케이.
왜죠? 와, 피.
아, heal, heal.
와, 씨발, 싸움 각이.
뭐야.
같은 소리 하고.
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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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힐 줬는데?
네, 프리드.
이분 또 가셨네.
잘 가고. 그 좀, 좀만 더 깎고 가시죠.
저격.
그러니까 이건 좀 부족해요, 저희한테. <laughs> 위험해요, 이거. 가질 수 없어요. 부셔버리는 건가?
<laughs>
<laughs>
좀,
아니, 이거 금화도 있고 다 있는데 계속.
좀 무서운 분이시네.
못하는 사람 무적기 남기고. 뭐야, 봉인 뭐야, 봉인 뭐야.
놀래라, 씨.
아, 봉인 뭐야, 봉인 뭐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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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카운팅. 어우, 쉣.
응, 응, 해로 나갔어.
공기.
스나. 아!
와, 진짜 개고수. 곧 극딜이에요. 극딜 때는 일어나야 됩니다.
<laughs>
이럴 때 누워있으면 인정 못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내려오면 극딜 할게요.
네.
오케이.
바인드 안 걸렸어. 바인드.
네.
저, 저가 없음.
저 던졌어요. 아, 왜 이렇게 갈리지, 오늘. 아. 숙여.
소구리.
좀 간다. 네, 이제 말 안 합니다.
<laughs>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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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아, 말해도 돼. 스나, 스나.
저격, 저격, 저격. 아, 저격은 말해야 돼.
<laughs>
프리드온.
아, 나도 원래 지금 프리인데.
숙여요.
지금, 지금 한 백 조 정도 박은 듯.
뭐야?
와, 뭐야, 갈렸어, 저거.
안 맞겠지? 아니야. 혹시 몰라.
저기 왜 죽지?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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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비판정에 죽으신 건가? <clears throat>
아니요, 그, 엘보가 딱 데려다 줬어요. 그 밀격으로.
아, 그, 보조, 보접이
숙이고 있었는데, 밀격으로 데려다 주더라고요.
형님, 데카 두 개 아님?
네, 두 개.
큰일 났네. 스나.
딜 한 두 번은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스나, 스나.
스나, 스나.
쉽지. 아, 왜 봉인 걸리냐고, 아, 씨발.
나 죽어!
어, 뭐야, 해도 언제 빠졌어? 아, 스나?
스나. 어, 어, 선 개길어.
피해?
아, 파운틴, 파운틴.
아,
검기각.
오.
그럴
힐 좀. 오케이.
개고수인가?
거기서 안 맞아?
야, 마, 안 맞,
아이, 씨발, 무섭게 하자. 스나, 스나, 스나.
아!
찍기, 찍기, 찍기.
어! <laughs>
찍기 와요, 찍기 와요. 카운트, 카운트. 내려오면 바인드 쓸게요.
아야!
여기. 바인드 좀.
타임, 타임, 타임,
아니,
오면, 오면 바인드 좀.
타임, 타임, 타임.
bind
바인드 없어요. 저 없어요.
아, 썼음, 썼음.
네.
근데 뭔가 모션을 취했는데 좀 이상해.
어, heal, heal. 어, heal, heal, heal.
아, 뭐야, 리드 안 켰어. 아, 씨발.
<laughs>
아, 오늘 왜 이러지? 시드니 자꾸 안 키네? 겁먹지 안 되네.
밀격.
중요하다. 해도뱀 한 이 분.
네, 아낄게요.
찍기.
찍기. 너무 멀다. 검기.
피해. <clears throat>
스나에 숙이고.
스나, 스나의 서걱.
아.
힐 좀. 오케이, 감사.
아, 딜을 거의 못했는데?
지금 저 지금 전, 전성기급.
저 한 지금 한 사십 조 박은 듯?
아임틱. 아임틱. 어, 방금
오, 힐 나이스. 개잘렸다.
좀 무게. 저 사원각인 박아놔서 돈이 없어요. 와, 뭐야 이 새끼. <laughs> 한지 소고리.
서걱, 서걱. 아야!
돼요?
스나, 스나.
하나.
아, 스나 맞네. 아씨. 서걱.
와, 피, 피 씨발 팔, 팔백인가 남았어.
아, 힐 주기 개 어렵네.
무슨 님이 못하기 때문에.
페르리브 좀 그러네요.
뭐가 못하기 때문에. 저격. 일보다 fountain 먹는 게 빠르.
어, 궁.
저격.
궁 떴는데?
서걱. 그러니까 저것도 모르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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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clears throat> 여러 의미예요. Bind 십 초. 에르다 있어서 그냥 무난하게 걸을게요.
네.
샵 쓰시고. Bind 쓸게요. Bind 썼어요.
니브락 올렸음.
왜 아무도 없지?
<laughs>
해도 오십육 초.
해도 온 됐는데 알아서 바르셈. 스나.
온, 해도가 on이어도 그게 on이 아니에요.
확인.
저항, 저항. 스나였나? 스나 본 것 같은데.
저 바람님 받을 때 같이 주세요. 사십 초 남음?
확인.
사십일 초.
어.
하고, 불알.
스나, 스나, 스나. 아.
아, 봉이 뭔데.
뭐야 이거? 에폼.
배전, 도망. 아, 이 새끼 존나 때리네, 씨발. 프리드. 서걱에 스나. 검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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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씨발.
자, 여기 람지님보다 더 잘하는 fountain 있다. 저격, 저격.
<laughs> 해도 온 될 때 일어날게요.
음, 깜빡임.
어.
온 됐어요.
오케이. 다음에 온.
Yes.
저분이랑 저랑 같이 더. 오른쪽, 오른쪽.
썼음.
어, 나이스, 나이스. 어, 희망이 보인다.
아, 너무 쉬운데? 이거 스위칭 해도 되겠어요.
아, 그건 좀.
<laughs>
<laughs>
<laughs> 저 프리드.
불알. 스나.
저격, 저격, 저격.
와, 의지 누르고 바로 무력했다. 진짜 이게 반응 속도지. 비고됐다.
서걱.
저격, 저격, 저격.
스나.
떨어졌다. 극딜 준비.
네. 번개 한번 뺄 것 같은데. 안 빼네.
에르다 좀 프리님 바로.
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아, 제가 썼다. <clears throat> 딜 한 두 번만 하면 될 것 같아.
아. 두 번이요? 지금 잡아주세요.
서걱, 서걱.
살려줘.
형 힐 썼고.
어떻게 살았지?
Heal, heal.
아니, 전자링크 터졌네.
<laughs>
<laughs>
Heal 썼다고.
저기요, 저기요. 존나 지금.
아니, 힐은 피가 한 번에 차잖아요.
이거 백팔십으로 한번 갈까요?
전사링크는 딱, 오케이. 딱 안다고요, 전사링크.
네.
복합적인 그걸로 산 거지.
저격, 저격.
힐도 있고 정사링.
아니, 이러면 나만 취해지잖아.
힐도 온. 내려와 씨발.
오케이.
<laughs>
바나님 잡아주세요.
후이를 쓰죠? 후이를 쓰죠? 서걱.
격캔. 오케이. 컴.
<laughs>
<clears throat> 지금 한
저격, 저격.
아!
오만 조 넣었어.
저 지금 백 조 넘음.
저요?
저격,
저
저격, 저격.
저격, 저격.
한 삼백 조?
<laughs>
스위칭 해도 될 듯?
진짜 해도 돼요?
오.
네, 여유 있-
어, 지금부터 스위칭 들어갑니다.
아니 그럼 일단 딜 좀 좀 더
지금 하는 건 좀 그렇지.
제발, 제발.
할게요.
아, 근데 지금은 저격. 그거 안 하잖아요.
나는, 나는 한다.
딜 안 하니까 하세요.
나는 한다.
저요 저요 저요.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콜.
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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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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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어떻게 살았노?
선물력.
힐 내놔, 힐.
아, 잠깐만, 잠깐만. 저거연.
찍찍찍.
아,
힐, 힐, 힐.
쉣.
검기. 아, 왜 나한테 써 씨발.
너무 멀다. 아, 이 게임 힘들다.
좀만 더 까고 스위칭 할게요.
네.
피가 너무 많이 남아.
저는 스위칭 그냥 안 할게요. 저격.
그냥 백이십 초 한번 할까요?
백팔십 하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요?
네, 그래도 되고.
백이십 초 하고 스위칭하고 하면 또 저격. 피가 너무 많이 남아서.
어, 음. 지-, 지금 백팔십은 한 사십 초 남았거든요?
아, 그러면 뭐. 근데 백팔십 하면 터질 텐데?
딜 조절 하세요.
무적기 쓸 타이밍이다.
힐 줬고, 타고, 힐 주고.
아니, 해도 빠지고 무적기 썼네.
<laughs> 헤로드 써야지.
좀만 더 까면 그냥 스위칭 할 수 있어.
아, 파컨 나이스.
아, 저 스위칭 할게요. 지금 해도 되겠죠?
네, 하, 프리님도 하시는 게, 아, 안 한다 했지.
네네네. 아, 안 함.
오케이.
힐 줘, 힐 줘.
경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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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응애 힐 줘.
조심.
자, 제발. 헤로 안 까였죠? 힘 받으셨죠?
힐 줘.
어딨노?
오케이, 완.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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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기.
뭐야, 왜 여기, 왜 여기 있음?
어?
아이고.
아이고.
바로 할게요.
<laughs> 네.
오케이.
극딜 해요? 오케이.
극딜 하죠. 다 걸어주세요.
와, 씨발, 방금 딜 뭐야?
집, 개빡 집중한다.
알겠습니다.
<laughs>
잡아야 되는데.
서걱, 서걱.
보고 뒤에 그려.
서걱서걱. 람지님, 프리님 케어 쪽으로 가고 제가 뒤 갈게요. 해도에 환영 다 있으니까.
저 해로로 있음.
계속 잡혀요. 피티.
아야.
막타, 막타, 막타.
왼쪽. 아, 장교 두 개.
아, 나오지 마.
아, 제발. 아싸, 세 개.
<laughs>
<laughs> 나이스.
와, 제트키로 존나 먹었어요?
어? 저 장큐 하나도 못 먹음. 누구야?
저, 저 하나, 둘, 셋, 세 개.
저 두 개. 저 두 개. 아, 저 한 개, 한 개, 한 개.
<laughs>
엄마 거 포함하면 한 개.
아니, 장큐 엄마 때 하나 먹고 하나밖에 없네.
장큐 하나, 선주폰.
바로 위에 가죠.
님, 아니.
일.